안녕, 예콩이에요. 오늘은 급 떠나고 싶어서 강릉으로 가고 있습니다. 맨날 영진이 운전만 시켜서 미안해요. 호텔 도착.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뭐 하시, 뭐 하셨죠? 뭐
오늘 고기 먹고 일단 강릉에 열한 시 넘어서 도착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십삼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숙소 도착했습니다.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맥주 한 잔 먹고 바로 잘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요. 제가 오늘 행사장을 갔다 와가지고 강릉에 여덟 시 반에 출발해서 서울에서 강릉에 열한 시 반? 거의 열두 시 돼서 도착해가지고 맛집 다 문 닫고 해서 그냥 시내에 열려있는 밥집 중에 고기 원칙이라는 고깃집에서 간단하게 밥을 먹었습니다. 안녕, 좋은 아침. 네, 너무 건조해서 피부 상태가 진짜 안 좋아요, 지금. 뾰루지도 나고. 눈도 지금 충혈됐어요, 살짝. 피곤해서. 오늘 강릉 여행 어제 왔지만 너무 늦게 와서 어, 거의 오늘이 첫날이죠? 음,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화장품을 많이 안 챙겨왔어요. 해보겠습니다. 파우치는 이렇게 대충 챙겼습니다. 눈썹부터 그려볼게요. 컨실러도 안 가져왔어요, 심지어. 제가 눈썹 문신은 한 거라서 눈썹 그릴 때 너무 편해요. 대충 이렇게 슥슥.
머리 끝.
부럽다! 어? 좋냐? 좋냐? 나도 빨리 옷이 입고 싶다. 아침밥을 먹으러 가볼까요?
네, 좋아요. 여기는
물레마을.
강릉 물회마을입니다. 오늘은 물회를 먹으러 왔어요. 네, 도착 저기 있네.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군요. 맛있겠다. 이게 멍게 전복 비빔밥이랑 향어물회예요. 미역국. 짜잔. 날씨가 별로 좋진 않네요. 갈매기 천국. 진짜 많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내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제가 시킨 모카 라떼입니다. 자기가 만든 게 더 맛있다. 춥겠다. 나 올해 너무 열심히 살아서 잘 모르겠어.
그랬어?
응. 내가 올해 시작할 때 목표 엄청 많이 세웠거든. 그거 다 했어. 다 이뤘어. 그래서 지금 쉬고 싶어, 솔직히. 너무너무 졸려요. 잠을 진짜 못 잤어요. 안목해변 올 때마다 느끼지만 아쉬운 점은 밖에 주차장이 바다 앞에 바로 있어서 바다뷰가 살짝 아쉬워요. 뾰루지 났어.
드론.
갈매기 발자국 아니야?
오!
어, 어. 여기까지만 가야 돼.
오! <laughs>
아! 하지 마.
야, 걸어봐.
걷기 너무 힘든데. 여기는 안목 카페거리입니다.
리포터냐고.
<laughs> 비슷했지?
현장에 나와 있는 박영원 기자. <laughs>
네, 여기는 강릉 안목 카페거리입니다.
재미없네요. 자, 저희는 지금 안목에 나와 있습니다.
겨울바다는 겨울바다네요. 춥습니다.
별로 안 추워요.
개춥습니다.
별로 안 추운데?
그러면서 콧물을 흘리시고 계시네요.
콧물 안 흘려요.
맑고 투명하죠?
나요?
안녕. 내일 봐. 육등신이시네요.
어? <laughs> 너무하시네요.
육등신이시네요. 어때? 틱톡, 딱 틱톡 구도 아니야? 모르는 사람입니다.
시장에 왔습니다. 불 다 꺼져 있네요.
이따 숙소 가서 먹을 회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어요. 늦은 시간에 와갖고.
아, 이쪽 골목이에요?
감사합니다.
차차차.
집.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먹다 죽겠는데?
하하.
식폭행이야. 여기 거는 식어, 식으면 더 맛있더라고.
그래? 귀엽게 말하지 마. 짜증나.
귀여웠어?
어. 청어는 처음 먹어본다. 뚜껑 열려있네. 지금 어제 사놓고 다음날 아침에 먹고 있습니다. 이게 식을 때 먹어야 더 맛있다는데 너무 맛있어요. 먹을 때마다 진짜 맛있긴 맛있는 것 같아요. 열었겠지?
안녕하세요.
홍게장 칼국수예요. 응.
저기 너무 맛있어.
<laughs>
바로.
밥을 먹고 갑자기 요트를 타러 왔어요.
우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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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
그냥
진짜.
예쁜 거 탔으면 좋겠다.
네? <laughs> 추워요. 음. 이게 하늘이 엄청 맑아요. <laughs>
여러분이 속초 가서 여러 가지 추천해 주셨는데 이번엔 그중에서 빵 맛집을 찾아가고 있어요. 봉브레드라고 여기입니다. 주차할 데가 없어서 저 혼자 내렸어요. 빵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는 오늘 마늘 바게트만 사갈 거예요.
세 개 샀습니다. 하나에 오천오백 원이에요.
마실 거 필요해? 아? 커피?
아니, 오렌지 주스.
우유에다 먹어봐.
오렌지 주스.
보내줘.
하나에 오천오백 원이에요. 제가 빵을 엄청 좋아하는데 기대가 돼요. <laughs> 이거 먹고 이제 서울, 먹으면서 서울 올라갈 거예요. 다음 브이로그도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